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포스터를 봤는데 지금 유정 선수가 웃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태국의 렁라파 선수는 웃고 있지 않아요.
네네.
아마 이것도 오늘의 결승전이 될 때 도움이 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일 겁니다, 유정 선수가.
<laughs> 아, 그죠. 그리고
네, 아, 지금,
네, 경기가 바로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오픈 경기, 어, 양산D짐의 이승호 선수와 어, 태국의 Nanchida 선수가 어, 경기를 펼치는 어, 오늘 오픈 경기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한국 대 태국의 대, 국제적인 대결이 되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국제전으로 이승호 선수는 일 전 일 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데뷔전을 태국에서 가졌을 정도로 실력을 아주 어, 주목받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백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일 전 일 승, 백 퍼센트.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이 백 퍼센트를 이어갈 수 있도록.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태국의 선수도 오늘 열심히 해서 좋은 결기, 그리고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자, 이제 양쪽으로 코너로 이제 이동을 했네요.
네. 지금 일 라운드 시작 공이 울렸습니다.
네. 자, 지금 몸놀림으로 봤을 때 이승호 선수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이승호 선수가 전적이 일 전이긴 하지만 아주 노련한 면을 가, 많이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예. 네. 자, 방금 전에 태국 선수가 지금 레프트 훅, 라이트 훅, 어우, 지금.
지금 보면은, 어, 이승호 선수가, 어, 아주 침착하게 잘 대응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커버링을 많이 하면서 많이 대응을 하고 있죠.
네네. 어, 지금 두 선수가 서로 레프트, 라이트 훅을 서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어, 신경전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승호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계속, 어, 이어나가줘야 돼요. 지금처럼 앞손을 많이 살리면서 저런 식으로, 어, 레프트 바디가 지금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잘 들어가는 주먹들을 잘 활용을 해줘야 됩니다.
네네. 어떻게 보면 좀 태국 선수가 타지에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좀 더 열세적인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어, 네, 맞습니다. 그 이승호 선수가 준비를 확실히 잘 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네네. 지금 가드 자체도 이승호 선수가 굉장히 잘, 어, 막고 있어서 네네, 지키고 있기 때문에.
네. 그만, 그만큼 많이 노련하다는 뜻입니다. 이 서두르지 않고 급하지 않게 상대 주먹을 보면서 이제 받아주면서 편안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 라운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어! 들어갔어요. 아,
자, 이승호 선수가 지금
그 기습적인 레프트 훅으로 들어가서 들어오다가 맞았기 때문에 태국 선수가 데미지가 많이 있을 거예요.
예. 네, 지금 저는 케이오까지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들어오는 주먹에 제대로 걸렸어요.
자, 들어옵니다.
아, 그렇죠.
자, 일 라운드.
아, 데미지가 있었어요.
아, 주심이 보면서 티케이오 선언을 했습니다.
네.
주심이.
아, 역시 이승호 선수가 준비를 좀 철저히 했기 때문에 어, 일 라운드 케이오 승, 티케이오 승을 네, 이뤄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태국 선수 처음에 다운 당했을 때, 어, 충격이 있었었어요. 들어, 들어오는 주먹에 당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의료진이 와서 이 태국 선수를 지금 보고 계신데, 어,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그 태국 선수가 일시적으로 이제, 예, 그래서, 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
네, 쇼크를 받으신 거죠? 네네. 자, 어떻게 보면 이번 경기를 좀 잠깐 정리를 하자면, 네네.
예.
이승호 선수 대 우리 태국 선수 경기가 어땠나요?
어, 이승호 선수가, 어, 노련미를 관록을 많이 세웠었어요. 어, 그 서두르지 않고 태국의 선수를, 어, 본인 실력대로, 관록대로 그렇게 갔기 때문에 좋은 경기 결과가, 어, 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이승호 선수가 케이오를 노리면서 큰 주먹을 하고 그러지 않고, 어, 본인 스타일대로 차분히 경기를 풀어나가면서 좋은 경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지금 태국 선수도 일어나면서 많은 관중들이 또 박수를 쳐주고 있습니다. 어, 정말 멋진 경기를 해주신 두 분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 라운드가 어떻게 보면 이승호 선수의 티케이오 승으로 끝났기 때문에 잠시 후에 또 이 라운드로, 네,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로 이어지겠네요.
예. 다음 네.
네, 이 경기 승리에게는 무한양파의 네, 오늘 양산D짐의 이승호 선수와 태국 선수가 오늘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어떠셨습니까?
어, 이런 경기를 계속하다 보면 이승호 선수가 나이가 조금 있지만은 앞으로 좋은 경기력을 많이 보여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경기는 이승호 선수의 티케이 승으로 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